조소자한테 소식을 전해볼까?
개봉에 도착했으니 곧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어이, 멈춰라. 곧 황제 폐하의 생신이다. 허가받지 않은 자는 들어올 수 없으니 물러서라.
저는 해국 공주님의 초대를 받고 이곳에 왔습니다.
해국 공주님? 신분패를 보여라.
신분패? 무슨 신분패요?
신분패가 없으면 황성에 들어올 수 없다. 시골 촌뜨기 같은 게 황성 앞에서 소란을 피워? 잡아라! 무단 침입자를 모조리 감옥에 보내라!
잠깐! 어이, 거기까지!
넌 또 뭐야? 이놈과 한패냐?
이게 뭔지 보이시나? 천파부 신분패 똑똑히 보라고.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똑바로 해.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소보, 이게 대체...
소보라니. 앞으로는 호교위라고 불러주세요. 아, 말해 뭐해. 됐어요. 완화공주, 아니 해국공주님이 특별히 저 호교위한테 마중 나가라고 하셨으니 따라오세요.
마중 나온다는 사람이 호교위였다니 어디로 가는 거야?
당연히 황궁이죠. 공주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호교위, 며칠 안 본 사이에 다른 사람이 됐네?
놀리는 거 다 알아요. 왜요? 뭐?
정말 천파부에 들어갔어? 기분이 어때?
당연히 좋죠. 좋긴 좋은데 다들 제가 공주님과 친해서 들어왔다고 생각하더라고요. 뭐 그게 아주 틀린 말은 아니긴 하지만요. 여기가 공주전이에요.
소엽, 따라오시지요. 이쪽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완아 소저.
네. 왜 그렇게 빤히 보시죠?
왠지 오늘은 소저가 조금 달라 보여서요.
아, 이 옷 때문인가요? 사실 강호를 누빌 때 입던 옷이 더 좋아요. 지금은 궁에 있으니 어쩔 수 없죠.
조금 지쳐 보이는데 무슨 일 있나요?
이제 곧 황제 폐하의 생신이거든요. 아버지 생신이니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돼요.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이번에 소엽을 위해 준비한 게 있으니 절 따라오세요. 전에 개봉에 오면 잉어 요리를 대접하겠다고 했죠? 그래서 잉어 소면튀김을 만들어봤는데 드셔보세요.
그럼 잘 먹을게요.
그럼 저도 한 입.
맛있어요.
여기까지 와주셨으니 제가 직접 황궁을 구경시켜드릴게요.
저도요. 같이 가요.
다녀오십시오.
어딜 둘러봐도 다 멋진 곳이네요.
처음 이 나라를 세울 땐 궁을 소박하게 지으려고 했는데 천재의 위험을 생각하면 그럴 수 없었죠. 지금은 관원과 평민들도 황실의 정원과 연못을 자유롭게 구경할 수 있어요. 날짜와 장소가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소엽은 딱 좋을 때 온 거예요. 폐하의 생신엔 개봉 사람 누구나 금명지에서 자유롭게 불꽃놀이와 가무를 볼 수 있거든요.
모두 함께 오셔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단청, 안한, 유소저도 초대해서 같이.
와, 저 전각들 정말 끝내주네요.
잘 꾸미긴 했지만 자연 그대로의 산천초목과 비교할 순 없죠.
개봉의 경비는 천방사가 맡을 것이오. 폐하께 후궁전 경비는 유대인에게 맡겨야 한다고 말씀드렸소.
폐하와 친왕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후궁전 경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사람은 심영두님?
이곳에서는 용두가 아닌 송나라의 충효왕이에요. 충효왕 일가는 개국 공신으로 심숙부는 어릴 때부터 폐하와 깊은 우정을 나누었죠. 한때 일가족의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금은 조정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충효왕이라는 호칭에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옛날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죠. 폐하께선 심숙부의 선물이라면 거절하지 않으시겠지만 그다지 특별한 선물은 아닌 것 같아요.
심용두님은 경험도 많고 아시는 것도 많으니 도무지 짐작하기가 어렵네요.
폐하의 생신날이 되면 다 알 수 있겠죠.
이봐, 유봉비, 자네 말이야.
호교위가 오셨군.
이쪽은 천망사 유사승이에요.
안녕하세요.
천망사 사승 유봉비가 해국 공주님을 뵙습니다.
예를 거두세요. 개봉의 경비를 천파부 대신 천망사가 맡는다 들었는데 상황은 어떤가요?
요나라 사신단이 개봉에 도착했고 아직 수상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렇군요. 요나라의 첫째 공주 야율관님을 강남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주의를 기울이는 게 좋겠어요.
유봉비, 물어볼 게 있는데 천망사가 왜 우리 천파부의 일을 뺏어간 거지?
폐하를 위해 목숨을 건 관리들에게 대체 무슨 소리인가?
유봉비, 우리 천파부를 만만히 보지 말라고!
천파부에선 늘 좋은 인재를 배치해왔지. 그런데 호교위 자네는 좀 더 규율을 따를 필요가 있어.
그만! 여긴 후궁전이에요. 폐하와 황후를 놀라게 하면 둘 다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울 겁니다.
죄송합니다. 호교위, 한가한 천파부와는 달리 천망사는 일이 많아서 이만. 공주님, 물러가겠습니다.
한가한 천파부? 저놈이 끝까지!
대체 언제쯤 철이 들런지. 아, 지금은 더 중요한 일이 있어요.
제가 뭔가 도울 게 있나요?
두 맹주가 영음로에서 공작령에 대해 논의하기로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 논의가
그 일은 저도 사저의 부탁을 받았으니 끝까지 지켜볼 생각이었어요.
그럼 공작령에 대한 소식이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소저의 부탁이니 최선을 다할게요.
심숙부와 당맹주의 만남을 지켜봐 주세요. 소연만 믿을게요.
지금 떠나실 건가요? 조심히 가십시오.
길 막지 말고 비켜! 뭘 봐? 죽고 싶어?
어떤 놈이 감히 내 앞길을 막는 거야?
아, 이걸 어쩐 요나라의 작은 공주가 도자기를 깨놓고 첫째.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네.
심지어 돈 한 푼 안 내고 비단포도.
안 되겠어.
이 모든 게 다 야율연수라는 저 작은 공주 때문입니다.
순찰교위 호소보, 명을 받고 난동자를 잡으러 왔다.
무슨 일이냐?
니놈들을 모조리 잡아 법에 따라 죄를 묻겠다.
여기는 중원, 그것도 개봉이다. 그렇게 행패를 부리고 그냥 넘어갈 거라 생각했느냐?
작은 공주님의 명이다. 모두 잡아 본때를 보여줘라.
송나라의 개봉에서 요나라 공주의 명령이 통할 것 같으냐?
본때를 보여줬으니 요나라 사람들도 이제 성안에선 조심하겠죠.
요나라 병사들은 뭘 믿고 저렇게 설쳐대는 거지?
그거야. 요나라 사신단과 호위병사들이 축하사절을 핑계로 멋대로 날뛰는 거죠. 여기 개봉에서 돈으로 역관을 사서 다른 사신들을 전부 내쫓았대요. 근데 황궁에 계셔야 할 분이 왜 여기 계세요?
맞다. 아까 너무 화가 나서 말하는 걸 깜빡했어.
그렇구나. 공장역 논의는 조정에서도 주시하고 있는 일이라 우리 천파부가 두 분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요. 공주님이 맡기신 임무를 망칠 수는 없으니 도와드리죠.
<laughs> 그럼 정말 고맙지.
지금 심용두님은 궁에 계시고 당맹주님은... 일단 개봉성을 돌면서 찾아봐요. 모처럼 개봉에 왔으니 일단 저 앞에 있는 보물부터 구경해요.
오늘은 물건이 별로 없네. 아, 여기 보물들은 다 어디 갔죠?
황제 폐하의 생신이시잖아요.
정말요? 한두 푼이 아닐 텐데 부자들은 좋겠다.
우리 사해진기의 물건은 인기가 많아서 아무리 비싸도 없어서 못 팔아요.
사해진기의 물건도 황제 폐하의 눈에는 다 거기서 거기지.
그렇게 따지면 폐하의 눈에 차는 물건이 세상에 있기나 하겠어요?
당연히 있지. 폐하가 원하는 건 모두가 원하지만 얻을 수 없는 공장령이야.
공장요? 말도 안 돼. 화살을 넣는 영통은 심용두의 손에 있고 화살 영우는 공자와 싸울 때 다 써버렸잖아요. 영통과 영우는 활과 화살처럼 한 몸이니 영우가 없는 영통은 빈 껍데기나 다름없다고요. 아시겠어요?
요나라 사람들은 그 영통을 원해요. 동월에서 영우를 만들 수 있는 세류검을 얻었거든요. 물론 지금 개봉에 있는 야율관음은 끝까지 모른 척 하겠지만.
심영두님이 떡하니 지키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에요? 설사 문제가 된다고 해도 심영두님을 찾아가 알려주면 되는 일이잖아요.
정령님 소조의 상점이 누가 저렇게 소란을 피우는 거지?
손님, 물건을 사시려면 돈을 내셔야죠.
하하, 이딴 걸 돈 받고 팔겠다고?
일단 얼마나 필요하신지 말씀해 주시면.
이놈이 어딜 덤터기를 씌우려들어? 얘들아! 이 가게를 전부 박살내 버려라!
그만 멈춰!
딱 봐도 평민 나부랭이 같은데 내가 누군지는 알고 대드는 거냐?
요나라 사신이지. 사신이면 사신답게 곱게 물러나라.
또 요나라 녀석이야?
피하십시오!
누가 감히 내 부하를 건드리는 거냐?
공주? 설마 네가 그 말썽꾼 야율연수?
어떻게 알았지? <laughs> 벌써 내 명성이 개봉까지 퍼졌나 보구나.
명성이 아니라 악명이겠지.
왜 그런 악명이 붙었는지 내가 한번 보여줘. 차라!
니들 실력으로? 아, 끝이 없네 진짜.
조심.
어마마마를 대신해 개봉해 왔으니 이번 딱 한 번만 봐주겠다.
여기 개봉성에선 사신단이든 요나라 공주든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강남의 야율관음, 동월의 야율란, 방금 만난 야율연수까지 완전 제멋대로예요.
개봉에서 계속 분란이 일어나고 있어. 거기다 야율연수는 완전히 제멋대로네. 천망사가 있는데도 이렇게 날뛰는 걸 보면 혹시 뭔가 다른 속셈이 있는 게 아닐까?
다른 속셈은 무슨, 그냥 천망사가 일을 못하는 거예요. 때가 되면 이 몸이 직접 나서야겠어요. 애초에 야율연수는 완화공주님한테 상대가 안 돼요. 아, 그럼 그럼 비교가 안 되지.
소보, 진정해.
하긴 어린애를 이겨봐야 뭐 하겠어요? 심영두님 저택이 바로 코앞이에요. 빨리 가요. 봐요, 저기가 다 심영두님 저택이에요. 으리으리하죠?
무슨 일인가?
심영두님!
안녕하세요.
편하게 하게. 자네 사저와 친구 사이니. 개봉에서 만날 줄이야. 무슨 일인가?
당맹주님과 공장령에 대해 논의한다고 들었습니다. 사저와 공주님께서 걱정하고 계셔서 제가 대신...
2시간 뒤에 신휘원에서 만나기로 했네. 함께 식사한 후에 당맹주와 만나게 해주지. 당연하지. 손님이라면 내가 대접해야지. 가서 먹으며 얘기하자고. 이 저택은 태조께서 하사한 집이네.
이런 금싸라기 땅에 집을 짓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 손님들을 위해 게살만두 10판을 가져다 주게. 만두는 개봉 대표 음식이니 많이 들게.
10판은 너무 많습니다. 다 먹을 수 있을지.
남으면 가져가게.
영림가게 오향족발이 새로 나왔는데 기가 막힌답니다.
가서 먹어보게. 계산은 내 이름을 대면 되고.
역시 통이 크십니다. 소요, 심영두님과 천천히 즐기다 오십시오. 아, 전 신경 쓰지 마시고.
소보, 어디가?
가버렸네. 정말 먹으러 갔잖아. 죄송합니다, 심영두님.
자네가 사과할 일이 아니지. 괜찮네.
황제 폐하의 생신으로 많이 바쁘시죠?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선물입니까?
그게 알고 싶은 건가? 궁금할수록 놀라움도 크겠지. 난 볼 일이 있어서 성을 구경하다 사고 싶은 게 있거든. 내 이름을 대게.
정말 괜찮습니다. 신의원에서 뵙겠습니다.
저자가 심고홍이군.
무슨 소리지? 심영두님을 미행하는 건가? 따라가야겠어.
응?
사라졌어.
누구냐? 심영두님을 왜 쫓는 거지?
끼어들지 마라.
상대해주지.
어? 이게 뭐지?